여러분 okay, uh, 안녕하세요. 정태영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한국의 그 가장 어려운 게임, 메들러너. <laughs> 오, 스토리가 나오네요. <laughs> 오우, 진짜, 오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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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야근에, 아우, 진짜. 부장님 진짜 너무 아쉬네, 아, 진짜. 아우, 콜록콜록콜록. 아, 바로 잠들어야지, 아. 아, 아. 야, 물 끄고 가야지. 꿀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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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 무슨 소리지 이게 무슨 소리야 음뭔 소리야 허니 <laughs> 뭐야 아, 아 갑자기 숨이 안 쉬어지는 것 같은데 아우, 아우. 닉네임을알려줄닉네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태 갑자기 왜 정태양 제이름 본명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갈임매드시티이게 첫번째 단계인것같은데 한번 해볼게요 간다! 간다, 간다! 간다리! 점프! 흥. 뭐야, 저 사람? 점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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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뭐야! 저 어떻게 먹지? 아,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것 같은데? 아무것도 모르겠고요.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 이거 초보기 때문에 어 가이팅 있... 오잇오 왕관 오 근데 이거 어떻게 오예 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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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보도록 <라> 하겠습니다. 랄랄 먹어야죠. 완전 완전 뒤로 왔어. 랄랄랄랄랄랄 아까 그 자동차에 있는 왕관을 먹어보도록 나이스 왕관 한개 먹었고 으이, 저 사람 이상해 오예+ 오예+ 오예. 다시 한번 더. 여러분 이거 제가 초보라서 죄송합니다. 저희 오빠 초보 아니에요. 다시 한번 더. 다다. 너무 어려운데요. 오, 깼다. 오. 방금 트럼프가 코인, 코인을 최대한 먹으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비키세요. 오 저기 탈출 아 나이스 아무리 그렸다고 해서 유리를 깨고 들어가는 게좀 그렇네요 홈으로 종전을 따라가면 길이 있습니다. 숨겨진 길에서 왕란을 찾아보세요. 광고 넘어뛰고 이어 레드시티 했으니까 충세정생 발음이 이상해. 전쟁. 하이 자, 즈 자, 자. 자, 자. 자, 자. 자, 자. 자, 자. 자, 자. 자, 방금 밑에 왕관을 봤는데 아쉽게도 먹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뭐야 체크포인트 아직 못 찍었나 봐요 뭐 괜찮습니다 아까 전에 못 먹은 왕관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된장. 아, 나 빡칫네. 우와! 예헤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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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헤이! 호잇! 저거 어떻게 먹지? 여러분, 아까 왕관 박도 저걸 어떻게 먹죠? 룰루랄랄라, 룰루랄랄라, 룰루랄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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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룰루랄라. 이쪽이 길이 아닌 것 같아요. 이쪽에서 그럼 바로 여기로 점프해주면 못 먹네요. Honey, I'm washing it. Oh yeah! Oh yeah! Oh yeah! Oh yeah! Oh yeah! Oh yeah! Oh, yeah. 거를 못 먹네. 뭐야? 어떻게 가란 가라... 오, 이렇게, 요렇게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병사가 저기에 있네요. 마법사가 주문 걸었대요. 와우.

아 진짜 광고 진짜 안나오는 게임 없나 매드스티2 레드시티 2가 있었어? 한 개도 몰랐네요. <laughs> 여기 어디야? 가즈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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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신나해 오이자 여긴 왜 이렇게 길이 많어우 예헤이 오예우하우하 예헤이. 아하 아 안돼 하자 그자 오 뭐야 여기 갈수 있는 지능길이 진흥길이... 오 잠시만 다 망했네 저 지능길 아닙니까 어이가 없루루랄랄랄루랄랄랄라룰루랄랄루루랄랄랄라랄랄랄랄야오 뭐야 오 뭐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이거 진짜 주작 아니에요. 진짜 저 처음 알았는데 이게 <laughs> 예. 아 깨버렸네 <laughs>